요즘 기존 틀에다가, 기존 방충망 틀에다가 추락방지, 미세 안전 뭐 이런 식으로 안전이라고 이거 사기치는 진짜 나쁜 무리들이 많습니다. 어, 그렇게 시공하시면 안 돼요. 어, 싼 게 아니에요. 오히려 그거 비싸게 받는 겁니다. 또한 그들은 어, 그냥 자동차만 있고 내 수중에 몇십만 원만 있으면 일을 하는 사람들입니다. 어, 일단 자 보시면 이런 모노필라멘트에다가 잠금장치만 달아주고 뒤에 본드 해놓고 나서 어, 한 달도 안 돼갖고 아이가 추락사한 아파트도 있고요. 많습니다. 어, 당장 예를 들어서 본드를 아주 이 뒷부분에다 본드를 바르면 당장은 안 떨어지는데요. 이거 이, 삼 년 지나서 이 저기 자외선을, 자외선이 정말 무서운 겁니다. 자외선 받고 이게 뜯어 바로 그냥 쉽게 분리가 돼 버리는데, 어, 그런 걸 떠나서도요, 기존 틀이 휩니다. 어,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안전은 무엇입니까? 쌀가마 정도는 집어 던져도 쌀가마가 못 나가는 게 안전 아닐까요? 그럼 왜 저희처럼, 저는 기존 틀에다가도 꼭 프레임을 교체 안 하고 기존 틀에다가 시공해도 달려가서 몸을 던지는 영상들이 많잖아요. 그 저기 방충망은요, 다 당연히 비싼, 어, 단단하고 비싼 스텐망입니다. 망값이 최하 열 배 넘게 차이나는 비싼 망이고요. 그리고 망만 시공하는 게 아닙니다. 이 기존 틀에다가 이렇게 자, 이 알루미늄을 이런 식으로 입히는 거예요. 자, 여기 완성되어 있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. 자, 보시면 이렇게 알루미늄이, 알루미늄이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, 자, 이런 식으로 알루미늄을, 알루미늄을 다 이런, 이런, 이 알루미늄을, 이 알루미늄들을 입힙니다. 입히고 나서, 그러니까 그 어떠한 일이 있어도 틀이 휘지 않지 않습니까? 틀이 이게 안 휘어요. 죽어도 이게 알루미늄이. 그리고, 어, 망은 비싼 영 점 삼 티, 영 점 사 티 스텐망으로 결이 다른 거예요. 전혀 다른 개념입니다. 한 롤에 오만 원짜리 망, 그러니까 보통 일반적인 아파트 한 롤로 이 모노필라멘트라는 망은 세 집을 시공할 수 있어요. 세 집 말이죠. 팔십사 타입 기준입니다. 오십구 타입 이런 타입들은 네 집까지 시공이 가능하고요. 그럼 얼마입니까? 망원가 만 얼마밖에 안 되죠. 거기다가 또 싸구려 잠금장치 달잖아요.
이 망 얼마입니까? 어마무시하게 비싼 망들이죠. 이런 망에 거기다가 자, 이 알루미늄 가격을 보십시오. 이거 제가 개발 발명했습니다. 그리고 어, 시공 시간은 얼마나 오래 걸리겠습니까? 여기 자 보시면 피스도 이렇게 흰색으로 피스도 주지만 이 속 안에 실리콘이 다 들어갑니다. 한 집 시공하는데 최하 여섯 시간 이상이 걸리는 거고요. 이거 한 집 시공하는데 한 시간 걸리잖아요. 여러 집 떼가지고 여러 집을 떼서 본인 집에 늦게 왔을 뿐이에요. 말도 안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어 저희가 그런데 이제 이 요즘에는 이 프레임 보강이 어 많이 안 나가는 이유가 저희가 프레임 교체하고 금액 차이가 크지 않기 때문에 이왕이면 그랜저보다 벤츠나 제네시스로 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. 어, 이 프레임 기존 틀에다가 시공하는 거는 그런 식으로 시공하는 그 무리들은 전부 보따리 장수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